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개나리가 지금 예쁘게 피고 있어요. 와, 지금 요거는 황금 개나리라고 하는 거를 지금 심어놨고요. 근데 이렇게 개나리도 예쁘게 지금 피고 있지만 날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풀이 지금 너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는 저희 잔디밭 한켠인데 제가 풀을 지금 많이 맸어요. 그런데도 이런데 보면은 구석구석에 풀이 너무 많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 풀은 진짜 뽑아도 뽑아도 왜 그렇게 잘 나는지 조그만 놓치면은 풀이 주체할 수 없이 너무 많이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풀을 뽑을 때 대부분 이 호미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풀을 캐고 있죠. 이게 캔다고 해서 뿌리가 다 뽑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중간에 끊겨요. 근데 힘은 너무 들어요. 이거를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해야지 이렇게 뽑히거든요. 풀을 뽑을 때 유용한 농기구가 있어서 그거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시면 짜잔! 지금 오래 쓰다 보니까 이 날이 좀 많이 무뎌지긴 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낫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짧은 낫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낫이에요. 이걸로 부추를 벤다고 해서 일명 부추낫이라고 이걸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로 풀을 베면은 너무 쉽게 풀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추낫을 이용을 해서 풀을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호미로 할 경우에는 얘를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해야지 얘가 이렇게 제거가 됐어요. 그런데 부추낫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거를 들고 그냥 한번 쓱 하면 이렇게 쉽게 풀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호미질을 하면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그런데 호미질 안 하고 부추낫을 이용을 하면은 이렇게 놓고 그냥 쓱 이렇게 큰 풀도 그냥 한 번에 탁. 풀 제거를 하기 위해서 호미질을 하려면 너무 힘든데 이렇게 그냥 딱 긁기만 하면 이렇게 풀이 뽑히니까 이거 부추낫으로 했더니 금세 이만큼 했어요. 제가 아까는 호미질로 이렇게 풀을 제거를 했었거든요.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팔이 이걸 호미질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팔이 너무 아팠는데, 이런 데처럼 이렇게 호미가 잘 들어가지 않는, 호미를 하려면 여기 되게 잘 안 들어가고 힘들거든요. 이렇게 낫이다 보니까 공간도 많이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자르면은 쉽게 제거가 되니까 이거 되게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주로 요거를 사용을 하고요. 이제 신랑은 낫을 사용을 하는데, 저는 낫을 쓰기에는 너무 무겁고 그래서 잘 안 쓰는데, 요거는 가볍기도 하고요. 작아서 제가 쓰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게 풀 제거용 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저희는 마당에 잔디가 깔려 있는데 이런 데는 기계가 닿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런 거를 이렇게 잔디도 이렇게 깎을 때 저는 사용을 해요. 요거 하나 있으면은 이렇게 다용도를 활용하기에 그런 좋은 농기구인 것 같아요. 이거. 저도 이거 아는 분이 이게 되게 쓰기 편하다고 가르쳐 주셔서 저도 이거 계속 몇 년 동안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나한테 맞는 농기구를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밭을 좀 쉽게 풀 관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활용을 해서 풀 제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힘이 없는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신랑은 요거 사용 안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저만 사용을 해요. 이게 일반 낫은 너무 크고 무겁고 해서 저는 사용을 잘 안 하는데, 요걸로는 가볍고 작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그 톱니처럼 요런 갈퀴가 있어서 뿌리도 쉽게 걸리고요. 잘리기도 잘 잘리는 것 같아요. 이게 힘이 없는 여성분들 이런 거 농기구 활용을 해서 풀 제거 하시면 좀 덜 힘들게 농사일, 텃밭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농기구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